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갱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남성도 갱년기를 겪게 되지만 특히 여성의 갱년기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일반적으로 45세에서 55세 사이에 발생하며 평균 연령은 51세입니다. 이 기간 동안 특히 여성의 신체는 상당한 호르몬 변화를 겪게 됩니다. 오늘은 수영이라는 운동이 이 갱년기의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피부 때깔이 좋아진다. 갱년기에는 호르몬 영향으로 열이 얼굴에 많이 쌓이는데요. 특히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것을 매번 참을 때마다 얼굴이 뻘겋게 달아오릅니다. 밖에서는 자식의 이름으로 누구 엄마 이렇게 불리우고 매번 아이들과 남편이 우선순위가 되어 자신의 존재감이 점점 사라지는데요. 매번 집안일, 아이들 케어, 남편 밥상 차려주기, 반복적 일상에 지쳐있을 때 어느 날 눈가 밑 주름과 다크서클이 점점 생기나기 시작했습니다. 갱년기를 겪게 되면서 에스트로겐 감소와 매번 안면 홍조가 생겨 미치고 팔딱 뛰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우연한 기회에 수영을 배우고 나서 피부가 처녀 시절처럼 좋아지는 것을 느꼈는데요. 수영은 유산소 운동으로서 잦은 호흡을 통해 동맥과 정맥의 혈액 펌프질 순환이 좋아져 혈색이 다시 살아난 것이죠. 평소 같았으면 작은 한마디에 머릿속 잔상이 남아 씩씩거리며 스트레스가 쌓였지만 이 수영을 통해 머릿속 잡념을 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얼굴로 올라오는 열도 수영을 통해 온몸으로 분산시킬 수 있어 피부가 좋아지고 안면 홍조를 예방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마음 맞는 인간관계. 과거 교복 입고 다니는 시절 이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까르르르 하고 웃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웃을 일이 그리 많지 않는데요. 미국 주식이 떨어지면 한국 주식도 보통 함께 추락을 했었는데 왜 미국 주식이 올라가면 한국 주식은 따라 올라가지 못하고 매번 다르게 추락하게 될까요? 누가 장난짓 하는 건가요? 이 손모가지를 그냥 확 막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그런가 갱년기를 맞이하면 감정 기복도 심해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해도 맨날 정치 이야기하다가 서로 취향이 다르면 바로 갈라서게 되고, 산후조리원 동기들과 아이들 인연으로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왔지만 애들 다 크고 나니 이제는 그들과 대화도 잘 안됩니다. 그러나 수영을 하고 나서 이 새로운 친구들이 생기는데요. 초급반 시절부터 어렵게 수영하면서 물먹은 그 동기들이 고급반 세월까지 이어지면서 그동안 맺어진 전우애가 훨씬 끈끈하고 강해져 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커피 먹으면서 친해진 사이와 수영 끝나고 커피 먹으면서 친해진 사이는 근본이 다릅니다. 함께 살 빼려고 죽을 듯 살 듯 고생한 사이끼리는 숨기는 거 없이 모두 오픈이 가능하죠. 특히 비슷한 시대에 살아왔고 수영을 통해 함께 갱년기를 극복할 경우에는 공통분모를 찾기가 쉽습니다. 집에서 남편 하는 행동 보자니 우라통이 밀려 올라오고 수영장에서 운동하면서 수다 시원하게 떨고 나면 엔돌핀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다들 수영장 가는 재미로 산다라고 표현합니다. 수영장만큼 대화 잘 통하고 수다 떨 수 있는 곳이 또 있을까요? 셋째, 땀을 흠뻑 흘리고 있는 운동. 갱년기를 맞이하면 몸이 성한 곳이 잘 없습니다. 별로 할 일도 없는데 무릎과 관절이 쑤시고 어깨는 오십견이 왔는지 아이고 팔이 잘 안 올라갑니다. 밖에 나가서 뛰어보려니 무릎 아플까봐 겁이 나고 살살 걸어다니기에는 이 땀도 안 나고 운동도 안 됩니다. 재미도 없지요. 그러나 수영은 호흡이 점점 거칠어져도 몸이 나의 몸뚱아리 무게를 분산시켜서 관절에 부담을 덜 가게 하는데요. 그리고 뒤에서 막 나를 잡으려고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니 이거 중간에 멈추지도 않고 어떻게든 끝까지 가려고 합니다. 오기가 생기거든요. 혼자 있으면 벌써 중도 포기하고 물에서 걸어다녔지만 레인 사람들이 출발하니 이거 그냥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수영이라는 운동은 반강제성을 가지고 있어 50분이 지나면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은 지방들이 태워져 있습니다. 전날 먹었던 뜨끈한 오뎅탕이 몸속 분해를 통해 지방이 타면서 살이 살짝 빠지는 기분이죠. 만약 이렇게 심박수가 잘 뛰고 호흡이 거칠어지기 위해 밖에서는 어떤 운동을 해야 가능할까 찾아보면 마땅한 대안이 없습니다. 갱년기에는 에스트로겐 감소로 골밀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비 오는 날 한번 미끄러졌다 하면 최소 골절상으로 병원에 가게 되는데요. 수영을 통해 뼈의 골밀도를 튼튼하게 만들어 주변 덮고 있는 지방을 탄탄하게 만들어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근육을 만들어 줍니다. 일단 수영 프로그램 중 몸이 쉽게 넘어지지 않도록 킥판 위에서 수영하기 연습을 해봅니다. 킥판 위에서 중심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경지라면 한겨울 빙판 위에서도 넘어지려고 할 때 바로 중심을 잡을 수가 있지요. 쉽게 안 넘어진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수영은 몸의 골밀도를 튼튼하게 만들며 균형 요소까지 채워주니 이 갱년기의 최고의 운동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수영보다 안전하게 심박수를 올리며 더 재미있는 운동이 있다면 누가 소개시켜주기를 바랍니다. 제가 할 거거든요. 넷째, 불면증 예방에 탁월하다. 갱년기에 접어들게 되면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이 호르몬 영향은 물론 그 나이대에는 걱정이 하나씩 꼭 있습니다. 집안에 아픈 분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걱정은 물론 본인 몸까지 챙겨야 되니 눈만 감으면 어찌 살아가야 되나 잠이 안 옵니다. 먹어야 할 약은 많고 나가는 돈은 더 많고 밤에 잠이 잘 오면 그게 이상하죠 오히려. 그러나 수영은 우리의 신체는 물론 정서적 안정까지 만들어주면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적당한 차가운 물이 머리를 맑게 만들고 신체의 활성화를 통해 뼈와 관절을 튼튼하게 만들지요. 최소한 수영할 때만큼은 잡생각이 나지 않고 오로지 영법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 여기가 지상 낙원이고 천국이란 말이죠. 회사 생활이 전쟁터이고 집안이 난민 수준이라도 이 수영장에서만큼은 모두가 공정하게 수영 실력을 겨룰 수 있습니다. 네가 황금 수영복을 입던 보석 반추를 입던 간에 열심히 한 만큼 수영 실력이 늘고 그만큼 성취감과 뿌듯감이 찾아오지요. 수영은 일상생활의 스트레스를 모두 날리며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재충전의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갱년기에 잠깐의 우울증 모드에 갇혀 있어도 이 수영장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 기운을 얻어가기도 하지요. 여러분들이 수영장을 안 가고 이 힐링 수영 채널에서 회원님들의 수영하는 모습을 보고도 대리만족을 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 옆에서 나 죽네 나 죽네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이런 부정적 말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요, 그 나쁜 기운도 전염됩니다. 그러나 열심히 땀 흘리고 수영으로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들은요, 나도 저래 열심히 살고 운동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긍정적 기운을 얻어갑니다. 그 에너지가 집에 가서도 충분히 쓰여져 밤에 잠을 잘 때도 지금 잘 자야 보약 한첩 먹는 거나 다름없다라는 자기 암시를 하기도 하죠. 수영은 곧 수면의 질을 높여 다음날 몸 회복에 큰 기여를 합니다. 맨날 불면증으로 낮에 꾸벅꾸벅 소파에서 졸면요, 옛말로 방구석 늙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비록 지금은 생물학적 갱년기를 겪고 있지만 이 수영을 통해 10년, 20년 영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잠이 곧 보약이다. 오늘은 수영이 갱년기에 좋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수영이 어떤 점이 좋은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은 컨텐츠로 활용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